비바람이 몰아치고 환난이 다가오고 눈물 젖은 빵을 먹으면서 또 형들의 미움을 받고 죽음의 위험을 처하고 구, 깊은 구덩이에 빠뜨림을 당해서 하마터면 죽을 뻔했고 극적으로 살아나서 또 종으로 팔려가 종살이를 하면서 아까운 청춘을 다 버리는 듯 했고, 그리고 종으로 팔려간 것만도 억울한 일인데 그곳에서 종살이 하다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까지 들어간 거예요. 요즘 말로 아주 산 중에 산, 이 산 넘으면 또 산이 오고 하나의 문제가 해결되면 더 큰 문제가 찾아오고 아주 심각한 문제에 처해 있었습니다. 요셉은 열일곱 살부터 이렇게 파란만장한 고난을 만나도 믿음으로 이겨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어마어마한 일들이 찾아왔을 때에 요셉은 믿음으로 이겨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해도 요셉만큼 억울한 일을 당하겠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요셉만큼 여러분 생명의 위협에 빠져지는 이런 일들을 당하겠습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요셉만큼은 아마 힘들지 않을 것이. 그러므로 요셉처럼 모든 고난과 환난을 믿음으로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믿음만 있으면 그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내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요셉은 꿈의 사람이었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구 절을 봅니다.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요셉을 보고, 야, 저런 꿈쟁이, 저 꿈꾸는 사람이야. 저는 아주 별명 자체가 꿈쟁이였습니다. 요셉은 얼마나 그 꿈이 큰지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기에게 꾸벅꾸벅 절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여러분, 꿈쟁이, 꿈꾸는 자라는 별명을 가진 이 요셉은 그 꿈대로 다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꿈을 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작은 꿈이 아니라 큰 꿈을 꿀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